안녕하세요. 스케이트보드 강사 김세중입니다. 오늘은 초보인 분들께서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스케이트보드에 처음 입문하고 나서 푸시오플을 익힌 다음에는 카빙을 넣거나 엔드워크를 배우거나 틱택, 뭐 킥턴 이런 턴인 동작들을 배우는데요. 이 동작에서 운동신경이 좀 좋은 분들은 금방금방 따라하지만 운동신경이 좀 떨어진다거나 자전거나 이런 거안 타본 분들은 이 동작을 어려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턴인 동작을 잘 하는지 그걸 알려 드리려고 합니다. 기술을 한번 보여 드리고 그 기술이 초보자분들이 안될때 어떻게 하는지도 보여 드리고 그걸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그걸 알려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셨을 때할줄 아는 분들은 뭐가 문제인지 알수 있을 거예요. 어, 이 영상을 보고 뭐가 문제인지 잘 모르시면은 이걸 고치기 어렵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그걸 알려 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동작들은 전부 다 회전이 들어갔다는 건데요. 이 회전을 할 때는 항상 보드가 가는 방향으로 보드가 기울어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회전할 때 이쪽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 보드를 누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누를 때 음, 보드 기우는 것도 기우는 건데 몸 기울기도 같이 봐야 됩니다 몸이 보드가 기우는 대로 앞으로 이렇게 기울어야 돼요 이제 뒤로 갈 때도 이쪽으로 기울잖아요 근데 이렇게 뒤로 누리면 몸이 뒤로 넘어질 것 같단 말이죠 초보일 때 그래서 자기가 모르게 보드는 뒤로 기울었는데 몸을 앞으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잘안 돼요. 몸을 뒤로 기울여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뒤로 내리는 한이 있더라도 뒤로 기울여야 돼요. 이때 잘안 넘어지려면 약간 무릎을 굽혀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좀 낫습니다. 이렇게 굽힌 채로 제가 수업할 때 이걸 제일 중요하게 말하거든요. 자세를 낮춰라. 물론 나중에 잘탈 때는 자세를 띄워야 할 때도 있는데 초보일수록 의도치 않게 몸이 뜨면서 넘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자세를 낮추고 보드가 눌러지는 방향으로 몸을 기울이는 연습을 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틱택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틱택을 할 때도 보드가 이쪽으로 가면은 보드를 앞으로 눌러서 기울여 가지고 이렇게 하고 뒤로 갈 때도 뒤로 기울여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앞으로 할 때는 앞으로 누르고 이렇게 하고 뒤로 할땐 뒤에 누르고 이렇게 하고 이해가 되죠, 이제? 자, 그런데 아까 제가 초보자분들을 흉내 낸 영상은 대략 이런 느낌입니다 앞으로 누른 채로 앞으로 한 다음 뒤로 갈 때도 앞으로 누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좀 이상해지죠 그리고 또 보세요 이제 뒤로 누르고 해볼게요 뒤로 누른 채로 앞으로 하면 중심 잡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오우야 알겠죠 이렇게 하면 어렵습니다 엔드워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엔드워크도 여기로 돌릴 거예요 그럼 앞으로 누르고 돌려야 돼 이렇게 실패하더라도 이렇게 되면 그냥 내리게 되거든요 별로 아니에요 앞으로 누른 채로 이렇게 앞으로 누르고 이렇게 뒤로 누르고 하면 이상해지죠 뒤로 누르고 하면 잘안 돌아요 가 이렇게 그래서 앞으로 누르고 확 돌려야 돼자 이거 정말 이해를 잘하려면 음, 자전거를 탈 수면 좀 이해가 편합니다 자전거 타면은 자전거를 막 타요. 자전거 타는데 만약에 이쪽으로 코너를 돌 거야. 이렇게 도는데 보드 아 자전거가 보드가 아니라 자전거가 이렇게 기울 거잖아요. 그러면 기울 거에 맞춰서 몸을 이렇게 해야 되지. 이상태서 이렇게 하면은 큰일 나죠. 자전거가 기우는 방향으로 몸을 기울여라고 배웁니다. 보통 코너를 도는 방향으로 이렇게 하지 이렇게 하진 않아요. 그럼 넘어지거든. 똑같은 겁니다. 보드도 보드가 갈 방향으로 몸을 기울여야 돼요. 이해가 되죠. 자 킥턴도 할때어뭐두 가지 경우가 겹치는데요. 보드를 돌리는 경우랑 이 경사가 이렇게 기울어 있는 경우 이두 경우가 겹칩니다. 자첫 번째로 백 사이드 킥턴을 할 때는 백 사이드 킥턴이 굽피기준으로 이렇게 돌 거예요. 그러면 보드 이쪽으로 도니까 발가락을 눌러서 돌려야 돼요. 그건 이제 앞에 제가 얘기했으니까 알겠죠. 근데 돌리다가 보면은 이 정도 90도가 됐을 때. 몸이 앞으로 쏠린단 말이죠. 그렇다고 해서 안 쏠리게 하려고 뒤로 하면 실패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앞에 얘기했듯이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뒤로 하게 되면 다시 이렇게 뒤로 눌러지니까 잘안 돌아가요. 그냥 무조건 앞으로 누르고 돌려야 됩니다. 이해가 되죠? 여기서 서가지고 앞으로 누르고 이렇게 프론트 사이드만 마찬가지로 뒤로 누르고 돌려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자기가 돌리는 방향에 반대쪽을 누르고 돌리면 잘안 돌아갑니다 제가 뒤로 누른 상태에서 백사이드로 돌려 볼게요 잘안 돌아가 멈추죠 이건 나중에 엑셀 스토를할때 필요한 겁니다 지금은 이렇게 뒤로 누르면 안 돼요 돌리기가 어려워져요 다칠 수도 있고 그래서 발가락을 눌러서 돌려야 돼요 이렇게 항상 탈때 두 가지를 기억하세요. 보드가 돌려는 방향으로 보드와 몸을 기울여야 되고, 이런 경사로에 탈 때는 경사에 맞춰서 몸을 기울여야 돼요. 이렇게 섰을 경우에는 이렇게 기울이고, 필요할 때 엑셀 스톨, 5이브뭐 등등등 다른 기술할 때는 이렇게 기울여야 할 때도 있고, 그때 그때 다른 겁니다. 보드만 눈으로 보고 배우면 안 늘어요. 잘 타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몸을 어떻게 하는지 보셔야 돼요. 보드만 보고 있으면 발로만 깨작깨작하지 몸을 안쓰게 돼요 몸 쓰면서 타야 됩니다 항상 영상 보시고 잘 안되거나 궁금한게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희 스테이블 스케이트보드 그리고 이번에 새로 런칭한 원네스 휠이 원네스 휠은 가성비가 좋아요 물론 스테이블 스케이트보드 데크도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저렴한 편입니다 성능도 좋구요 이 제품들 많이 구입해주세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